쓰레스홀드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이유나 프랍입니다. 자, 현재 영상 찍는 기준 6월 17일이고요. 5시 43분 지나는 시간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쓰레스홀드가 오늘 8%대까지 좀 상승이 나왔었는데 다시 단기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면서 윗꼬리를 길게 만들었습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쓰레스홀드는 세력들이 급하게 가격을 끌어올린 다음에 빠르게 물량을 던지고 빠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날도 대규모 거래량과 함께 장대 양봉이 터졌지만 결국에는 윗꼬리를 길게 만들면서 세력들은 물량을 다 털고 나갔어요. 자, 여러분들 쓰레스홀드의 고래 지갑을 보시면요. 지금 최근 7일 동안의 고래들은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또 아래를 이렇게 보시면 또 엄청나게 매도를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옆에 이 보유량 퍼센테이지를 보시면 다 0%죠. 즉 장기 보유가 아닌 단타 또는 특정 시세 구간을 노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기술적으로 보자면 20원 지지 라인으로 좀 보고 있는데 지금 이 단기 이평선 지지를 받으면서 20원을 이탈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장기 이평선이 좀 강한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도 높은데요. 지금 음봉 뒤에 거래량이 줄고 있어서 관망세로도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폭 조정 후에 23.5원을 돌파 시에는 다시 단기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이 20원을 이탈할 시에는 19원에서 18원까지 좀 조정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세력 이탈 여부도 같이 모니터링 하시면서 리스크 관리를 잘 하셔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기 급등 코인은 시장 상황과 흐름에 따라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익절 타이밍을 놓치면 빠르게 꺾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러한 타점들 나는 아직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고래지갑 분석도 다 도와드릴 거고요. 언제 공략하셔야 된다, 언제 매도하셔라 이런 거 다 알려드릴 테니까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숫자 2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당연히 100% 무료이고요. 그리고 저는 이러한 분석들을 토대로 저희 팀원분들과 매주 50%에서 많게는 300%의 수익을 계속해서 좀 챙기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약 13% 수익을 좀 챙겼는데요. 문자 캡처 화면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뭐 조작이네 포토샵이네 이러면서 안 믿으셔서 제가 실제로 핸드폰 영상을 좀 찍어왔습니다.
자, 현재 6월 17일 5시 39분 지나고 있고요. 자, 그리고 핸드폰 보시면 6월 17일 5시 39분 지금 시간 똑같죠? 자, 핸드폰 들어가서 문자 들어가서 자, 보시면 오늘 스트라티스 지금 추천 나가서 약 13% 수익을 챙겼고요. 자, 그리고 어제 스토맥스로 약 12% 수익, 그리고 그저께 스레스홀드로 약 20% 수익 챙겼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3일만 해도 벌써 45% 수익이에요. 자, 그리고 보시면 다른 종목들도 이렇게 자, 단타 매수 진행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실제로 이거 확인 가능합니다. 자, 보시면 이거 여러분들 캡처하면 아니고요. 자, 실제로 제가 보낸 문자입니다.
자, 이렇게까지 인증을 해드렸는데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 뒤로 가기 눌러주시고요. 이 쓰레스홀드에 대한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 코인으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상단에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숫자 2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제 주소록으로 저장되도록 자동 연동을 시켜놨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한테 귀찮게 하는 일 전혀 없고요. 바로 쓰레스홀드 정보와 실시간 매매 타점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드릴 건데, 저희 코인 정상회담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실제 계좌를 오픈하고 저희도 직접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팀원분들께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실제로 제가 팀원분들께 보내드리는 문자 사이트입니다. 자, 주소록을 보시면 이렇게 자, 1700여 명의 팀원분들과 좀 함께하고 있고요. 저희 정상회담 트레이더분들 5명이서 각각 최소 1000명에서 많게는 4000명까지 팀원분들을 관리를 하면서 한 팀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각 팀장들마다 관리하는 팀원분들을 최소 1000명씩만 잡아도 5000명이고요. 운영시들을 최소 1000만 원씩만 잡아도 500억입니다. 자, 이거 최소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희 트레이더들이 운영하는 자금만 해도 지금 100억 가까이 되고요. 이렇게 한 팀을 이루면서 코인 바닥에서 흔히 말하는 이 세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미 만들어진 팀에 합류만 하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100만 원이던 200만 원이던 소액으로 진행을 하셔도 무방하다라는 겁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러분들 기사를 하나 같이 보시면요. 이 갈링하우스가 XRP 대규모 lockup 해제 관련해서 언급한 게 이슈가 됐었습니다. 자, 아래 내용을 보시면 갈링하우스는 다른 사람들의 투자금을 기반으로 시장을 조작하며 막대한 이익을 챙겼으며 이 행위는 몇 가지 패턴을 통해서 부당함이 증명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시세의 큰 변동성을 만들어내는데 실제로 재단들이 이러한 움직임을 설계해서 그려낸다라는 거예요. 원래 상장될 때부터 예정되어 있는 플랜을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가공을 하느냐인데 차트에 아무리 줄 그어가면서 볼린저 밴드니 뭐니 해봤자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재단들이 이 상위 트레이더들에게만 그리고 영향력이 있는 트레이더들에게만 이러한 정보를 좀 공유를 해주는데요. 당연히 저희에게도 이러한 정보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저희도 팀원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많은 정보, 더 고급 정보가 들어오기 때문에 저는 저희 팀을 더 키워서 더 큰 세력이 될 수가 있는 거고, 여러분들은 정보 받고 같이 매매를 하시면서 수익을 내는 서로 이 윈윈을 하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금전 요구 없습니다. 단돈 1원도 요구하는 거 없고요. 100% 무료입니다. 자, 여러분들 한 달 동안 2억에서 3억 수익 가능한 황금 포트폴리오로 전면 교체해 드릴 거고요. 재단들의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매일 단타, 실시간 매매 타점까지 언제 사라, 언제 팔아라 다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실제로 제가 이전에 단타 매매 진행을 하면서 보내드렸던 문자 내용이에요. 자, 이렇게 인증도 다 해드렸고요. 저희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번호로 간단하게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민하는 동안에도 이미 수익은 계속해서 나고 있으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신청하셔서 같이 함께 좋은 성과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